일단 솔좀캐다오님의 이제 성공이셨네요. 일단 지금 7턴 진행 중이시고요. 그 다음에 미스틱아이즈님은 이제 불덱, 솔좀캐다오님은 이제 숲덱입니다. 일단 어떤 마법일까요? 일단 이제 시체부패겠죠? 아마 시체부패일 것 같기도 하고요. 여기서 굳이 아니면 야협도 가능하네요. 야협 시체부패. 여기서 최후의 발악을 쓰진 않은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아크데몬이 올라오는데, 집중 공격. 예상이 다 빗나갔네요. 역시 이제 숲덱도 공마가 많아요. 그리고 아주 좋은 상황이 나왔고요. 일단 두 분 라이프는 똑같지만 미스틱아이즈님은 필드에 유닛이 없는 상황이고 아크데빌 올라왔어요. 일단 숲덱에서 처리한다고 하면은 개변이 제일 좋은 상황인 것 같은데요. 일단 유닛 하나만 냈습니다. 자이언 맨티스의 이제 거목이 바뀌었고요. 이러면은 아크데빌도 이제 다음 턴에 무조건 살 거라는 보장이 없죠. 여기서 그냥 야협만 나와도 아크데빌 그냥 사라지고요. 사실 이제 야협이 지금 제일 좋은 상황이죠. 근데 사슴벌레가 앞에 나와도 그래도 야협 9뎀이에요. 이러면은 미스틱아이즈님 지금 디펠이 있죠. 사실 불덱은 방디가 있습니다. 광신도까지 올라오고 버닝 스크롤. 하지만 파볼 약하지 않은 마법이죠. 하지만 아크데빌이 놓고 뜬다면 데미지 안 들어오고요. 손스트리 잡습니다. 이러면 정말 잘 막으셨죠. 역시 이제 불덱은 dispel이 강력한 덱이죠. 뭐 공디도 있고 방디도 있으니까요. 그리고 이제 인페르노 나온 것 같은데요. 마계대장군까지 있기 때문에 쉽게 잡을 수 없습니다. 물론 이제 아이언 팬티스는 지금 항마가 오니까 웬만하면 살긴 할 건데요. 물론 이제 원분으로 버티는 거, 원분이 있으시다면 원분으로 버티는 게 제일 나아 보이고요. 일단 마법 한 장 올라왔습니다. 물론 레메번일 수도 있죠. 일단 고민을 하고 계세요. 시간, 바니랜 고릴라까지. 무리방어, 잘 쓰셨네요. 업보를 예상하신 걸까요? 이러면은 광신도 처리되고, 마계장군으로 방어력을 깎아도 광신도 카운터 가능합니다. 이러면 제대로 이제 카운터 치셨네요. 일단 이제 솔좀 캐다운님의 다시 이제 공턴인데, 물론 이제 바니랜 고릴라가 있으니까 웬만한 유닛은 때려 잡을 수 있습니다. 불덱은 디버프 마법은 별로 없으니까요.
불덱 입장에서 이걸 처리한다면 트볼이 제일 좋아 보이고요. 트볼만으로도 이제 바니랜 고릴라는 공격력이 확 깎이죠. 코인 안 뜬다면 마계대장군으로 그냥 카운터 가능합니다. 만약에 이제 트볼이 있다면, 루시퍼. 루시퍼도 좋긴 한데 자이언트 스웜한테 잡히진 않으니까. 근데 리프루룬이 자이언트 스웜을 처리하는군요. 이러면은 이제 서로 잘 맞고 잘 공격하고 계십니다. 일단 미스틱아이즈님의 이제 다시 공턴인데, 일단 뭐 리프루룬이 있으니까 웬만한 공마로 이제 리프루룬은 이제 그냥 처리하면 되겠고요. 페이크일까요? 미스틱아이즈님 이제 <laughs> 눈물을 흘리는 이모티콘인데, 이러면 별로 이제 강력하지 않은 마법인 척 한 걸 수 있고요. 인페르노. 이러면 또 이제 다 잡을 수 있네요. 이러면 이제 솔좀캐다운님이 다시 필드를 잡아야 되는데요. 일단 방금 미스틱아이즈님의 이제 페이크에 넘어가신 것 같습니다. 예. 하지만 그래도 라이프 3 앞서고 있으니까 그걸 통해서 여기서는 손해 안 보는 선에서 유닛을 좀 올리면 될 것도 같은데요. 물론 이제 헬게이트 소환이 아직 빠져나가지 않았기 때문에 유닛 한두 장 올리는 걸로는 이득 보기 어렵고요. 여기서 이제 야협인가요? 야협일 수 있죠. 아니면 집중 공격일 수도 있고요. 집중 공격이네요. 버플 코인 뜨면은 노코 떴고요. 오히려 노코 뜬 게 나을 수도 있어요. 다 살아가니까요. 그리고 사슴벌레가 처리하고 손드트리 코인 뜨면은 코인이 안 떴네요. 그래도 살았습니다. 하지만 버플이랑 사슴벌레는 공격력이 이제 너무 낮아서, 아니, 체력이 너무 낮아서 이제 마법이 날라오면 큰일인데, 마법 없어요. 이러면은 이제 오히려 솔좀캐다운님은 개변 쓰신다면 개변 찾아야죠. 물론 이제 버닝맨을 카운터 쳐도 버플이랑 사슴벌레는 죽을 가능성이 높고요. 그렇더라도 이런 개변을 써서라도 이제 다 처리하는 게 제일 좋아 보입니다. 근데 유닛으로 막으시고요. Ancient Ant. 일단 유닛으로만 버티십니다. 여기서 카운터 칠 수 있을까요? 코인 떴어요. 이러면 이제 솔좀캐다운님 입장에서는 이제 가장 좋은 상황이 벌어졌고요. 여기서도 카운터는 그렇게까지는 쉽지 않고요. 버서커가 사실 잡을 확률이 조금 높죠. 이러면 일단 잘 버티고 다음 선으로 넘어왔습니다. 일단 라이프도 거의 비슷하고 덱 숫자도 거의 비슷해요. 하지만 숲덱 공마가 또 더 있을까요? 이러면 또 이제 또 고민되죠. 집중 공격, 야협, 둘 중에 하나 같은데, 아, 마비언이었어요. 그리고 코인은 떴어요. 이러면 오히려 히드라 잡을 수 있죠. 네, 딱 히드라 잡습니다. 하지만 미스틱아이즈님 유닛 여전히 두 장이나 더 있기 때문에 필드에 그리고 공마랑 켈베로스, 이번에도 이제 인페르노여도 힘들고 업보여도 힘들고요. 레메번여도 힘들고 뭘까요? 메테오는 아니겠죠? 메테오면 진짜 여기서 다 잡히고 끝납니다. 아, 마변. 이러면 마법 눈덩이. 손드트리랑은 이제 코인 싸움 해야 되고요. 아, 코인 떴습니다. 아, 일단 필드 다 정리가 됐어요. 이러면 이제 역전 당했고요. 이제 솔좀캐다운님은 이제 쉽지 않아 보입니다. 일단 뭐 개변 함정 뭐 이렇게 해서라도 처리할 수 있으면 좋은데, 켈베로스고요. 켈베로스가 있어서 유닛을 하나 대줘야 돼요. 만약에 개변 함정을 쓴다면요. 그리고 그냥 이제 벅베와 손드트리 이렇게 되면은 그냥 헤레스 두 장 대주시겠죠. 일단 솔좀캐다운님 이제 다음 턴 두 장밖에 사용할 수 없는데, 이제 공마 한 장만 있으면, 공마 한 장과 이제 퓨리파이터. 그래도 이걸 버텨내면은 가능성이 생길 거예요. 여기서 일단 서로 마법 한 장씩 바닐은 고릴라까지 올라왔고요. 레메번. 이러면 괜찮죠? 아, 근데 파볼로 처리가 됐지만 손드트리가 오히려 방어하긴 훨씬 좋고요. 아, 근데 퓨리파이터 코인 잘 떴습니다. 아, 이러면 켈베로스 코인 하나만 뜨면 되는데요. 아니군요. 하나 뜨면 안 되는군요. 아, 이러면 솔좀캐다운님한테 다시 기회는 왔어요. 막공이지만 셔플을 할 수도 없죠. 지금 핸드에 있는 6장의 카드만이 남은 겁니다. 딱 대기 0이라서요. 아, 올릴 게 없었군요. 아, 그리고 화분에 처리가 되면서 일단 아마도 1세트였겠죠? 예. 1세트는 미스틱아이즈님이 이제 잡으신 것 같고요. 예. 이렇게 이제 1세트는 끝이 났습니다. 예, 오늘 진짜 다 치열하죠? <laughs> 아, 오늘 이번 리그 다들 준비 많이 하셨네요. 예. 아마 1세트였을 거예요. 이제 앞 경기 중에 이제 시작을 했던 경기니까요. 일단 미스틱아이즈님은 벌써 이제 바로 준비되신 것 같고요. 이제 솔점캐다운님은 어떤 덱을 선택하실까요?
미스틱아이즈님은 내일 경기도 재밌을 겁니다. <laughs> 솔점캐다운님 고민하고 계십니다. 일단 미스틱아이즈님은 불댓글 그대로 하실 것 같기도 한데요. 이제 그 순속 마스터, 그 이벤트를 노리고 계실 수도 있으니까요. 일단 두 분 다 준비됐습니다. 이번에도 이제 솔좀캐다운님의 성공으로 시작이고요. 첫 턴 셔플 하셨어요. 숲deck이군요. 숲deck이면 뭐 첫 턴 셔플 해야죠. 뷰플 올라왔습니다. 미스틱아이즈님은 암deck입니다. 데스핸드가 코인 뜨면 잡을 수도 있긴 한데, 안 뜨길 바라셨겠죠. 일단 이제 서로 평화롭게 2턴 넘어왔고요. 일단 미스틱아이즈님 지형 2장 그리고 데스핸드 2장입니다. 솔점캐다운님은 만약에 지형도 잡혔고요. 그리고 뷰플로 충분히 버틸 수 있죠. 한 장 긁히긴 하지만 아직은 좀 괜찮고요. 일단 지형이 없어도 셔플 하신 거 보면은 일단 유닛도 없었던 것 같고요. 여기서 시체부패 뭐 1렙 정도만 돼도 좋은데, 리프레이디. 일단 리프레이디도 이제 코인만 뜨면은 무조건 사는 상황 같고요. 데스애쉬. 이런 미스틱아이즈님이 이제 어떻게 하실지 모르겠네요. 데스애쉬로 카운터를 노려도 되고, 근데 이제 쉽진 않고요. 데스핸드, 코인 안 떴어요. 이러면 또 이제 미스틱아이즈님 이제 코인이 좀 잘 뜨신 거라고 볼 수 있겠고요. 또 일단 지형은 아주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더 이상 필드에 올릴 만한 카드는 데스애쉬 한 장 있었고요. 원분이겠죠? 이 상황에서 맞기 제일 좋은 거라면 원분 같은데요. 궤변이네요. 궤변도 좋죠. 리프레디가 노코만 안 뜨면 돼요. 이러면 데스애쉬가 둘 다 풀코 떠도 다 잡을 수 있고요. 4턴 궤변. 근데 또 상황도 아주 좋았습니다. 사실 암덱에서 야수인이 쓸만한 게 사실 거의 없긴 하죠. 일단 지형이 또 올라왔고, 이건 이제 시체 부패 같고요. 네, 4턴 궤변 정말 놀라웠습니다. 내추럴 블레스. 핸드 2장 날라갔어요. 일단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됐어요. 일단 어떤 마법이 날라갔을까요? 일단 정말 중요한 마법이 날라갔다면 쉽지 않을 수 있는데요. 일단 유닛진 보니까 데스애쉬 도플갱어라서 불굴일 수도 있고요. 일단 데스애쉬를 그냥 앞에 대셨어요. 예, 블레스가 진짜 잘 써졌습니다. 일단 포레스트 스플릿, 리프레이디. 일단 항마 높은 1렙들을 많이 쓰시니까 시체부패를 쓰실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요. 아직까지 시체부패는 안 나오고 궤변이 나왔어요. 리프레이디 풀코어. 예, 쿼지트 그래도 특능 발휘했고요. 리프레이디 또 연속 풀코어.
이러면은 그래도 미스틱아이즈님은 소확장을 좀 채웠기 때문에 소확장 관련 마법을 아직 이제 좀 그래도 쓸 수 있는 상황이 왔습니다. 콰지트가 특능 발휘하는 경우가 사실 몇 게임 해도 잘 안 나온 경우가 있는데 지금 오히려 콰지트 잘 나온 것 같고요. 코인 잘 터졌습니다. 리프레이디, 불근가요? 하지만 이 불근은 폼도 못 잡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폼이 도플갱어 잡을 수는 없군요. 풀코가 뜨지 않았으니까. 리프레이디가 노코를 뜨기만 바래야 될 거예요. 또 풀코 떴어요. 물론 이제 한 턴 버텼으니까 그건 나쁘지 않고요. 그리고 해투만 잡혀도 되니까요. 해투만 잡히면 포엄까지도 그냥 이제 공격 복제로 처리 가능합니다. 해투는 아니겠죠? 이거는 이제 또 웨어울프 습격 아니면 그 네크로 무슨 매징이죠? 예, 그 네크로 아니면 웨어울프 같은데, 마변이에요. 오히려 이제 상황이 좋네요. 그런데 도플갱어 잡힙니다. 마법 눈덩이에. 네크로맨싱은 아니었어요. 이러면 사실 소듐캐더님은 이제 지형이 파괴 안 됐으니까 또 오히려 좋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운영하기엔 더 좋은 상황이죠. 여기에 시체 부패만 나오면 또 되니까요. 일단 코인들이 또 재밌게 떠가지고 경기를 더 재밌게 만들고 있습니다. 일단 환상의 나무. 오늘 저 새로 나온 우승템 많이 보네요. 랜드 그로잉. 포엄 잡으면 LP 6대입니다. 카오스 마스터. 카오스 마스터. 역시 시체 부패죠. 이러면 카오스 마스터를 포엄이 잡을 수도 있겠는데요. 자이언트 성, 예, 이렇죠. 설마 포레스트 스플릿 풀코 뜰까요? 포엄이 잡았어요. 미스가지님 입장에서는 조금 아쉬울 수 있죠. 1렙이라도 한 장 더 복사하면 좋은데 그렇게 안 됐고요. 일단 랜드 그로잉이 크게 활약하지는 않겠죠. 초반에 떠도 사실 초반에 뜨면 유닛들이 레벨이 낮아서 타이밍이 좀 안 좋고요. 일단 마법이, 해투. 그치만 원분으로 또 아주 쉽게 맞고요. 코인 안 떴는데 궁병도 안 떴으니까. 근데 콰지트도 <laughs> 코인 안 떴어요. 서로 살아갔네요. 하지만 여기서 지금 2렙 마법이죠. 이러면 이제 시체 부패 아니면 집중 공격도 가능하고, 집중 공격이면 도플 잡히죠. 시체 부패 이건 잘 막았네요. 도플이 풀코만 안 뜨면 되는데, 하나 떴어요. 이러면 이제 또 다 버티죠.
일단 미스틱아이즈님 입장에서는 그래도 다시 기회를 잡았습니다. 라이프 차이 조금 많이 나는데 그래도 아무 피해 없이 상대 유닛 다 정리했어요. 물론 이제 포엄은 살아있고요. 이번 공턴에 어떻게든 포엄을 잡아야 될 겁니다. 아, 마법 2장이에요. 지금 7솔 이하 마법인데 디펠하고 거대공마일까요? 디펠, 네크로맨싱? 디펠, 웨어울프 습격? 아니면은 이건 당연히 이제 심각하죠. 예, 이건 고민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 위협, 무덤 똥꿀. 아, 이제 네크로맨싱이죠. 이러면 코인 2개만 떠도 돼요. 아, 근데 아직 한 개 떠서 그나마 솔점캐다운님 입장에서는 최악은 면했습니다. 아직까지도 라이프는 앞서요. 물론 이제 지형 3장 더 올린다고 생각하면은 라이프는 똑같다고 봐야 되고, 필드 유닛은 안 잡혔지만요. 근데 또 미스틱아이즈님이 덱이 14밖에 안 돼요. 예. 그러니까 4장밖에 안 긁히는 그나마 다행이죠. 첫 번째 네크로맨서가 코인율이 이제 60%였을 텐데 거기서 한 개 뜬 게, 일단 미스틱아이즈님 입장에서는 좀 안 좋은 상황이었고요. 일단 솔점캐다운님 지형 잔뜩 올리시고 마법도 한 장 올렸어요. 이거, 아, 허기 잠깐만요. 그러면 라이프 좀 깎였고요. 지금 올릴 수 있는 카드도 없죠. 그리고 셔플까지 하시면서 또 라이프 깎였고요. 일단 필요없는 핸들 하나 비우셨습니다. 일단 개변 함정 안 나오면 근데 막기 힘든 거는 솔점캐다운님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채팅창에 포엄 한 장 나왔고, 이거 코인 싸움인데, 이러면은 6장. 이러면 이제 역전됐습니다. 이러면은 이제 쉽지 않은데요. 일단 또 마법이 한 장 올라왔는데, 내추럴 브레스. 한 장 날라갔어요. 사실 2렙 이하라서 한 장밖에 없겠고요. 또 이제 마법이 올라왔고, 마법, 개변 함정. 막았습니다. 이러면 아직 일단 미스틱아이즈님이 마법이 그래도 3장 날라왔기 때문에 지금까지 그 중에 뭐 블랙홀이 있었다 이러면은 한 장으로 막을 수 있는 건 아니고요. 그리고 아까 4렙 이하 마법들이 2장 날라갔기 때문에 뭐 라이징 나이트도 있었을 수 있고요. 솔좀캐더님 입장에서는 굳이 무리 안하고, 예, 여기서 한 장만 올리죠. 여기서 코인이, 살았죠. 그래도 만약에 개변을 한 장 더 쓰실까요? 일단 지금까지 2장 나왔는데 아, 공만 장 나왔고, 만약에 개변이면 되긴 되는데, 아, 원분. 이러면 또 이제 버틸 수 있습니다. 아, 코인 잘 떴어요. 이러면 일단 막공입니다. 최후의 발악 14뎀 들어가요. 지형 한 장, 최후의 발악 1렙, 뭐 이 정도면은 8장도 끌을 수 있고요. 일단 마법도 한 장 두 장 올라왔어요. 아, 근데 미스티가 지금, 아, 라이징 나이트. 이러면 이제 막았죠. 데스자르까지 있어서. 이러면 미스티가지님이 올라가신 거죠? 네, 아, 미스티가지님이 이제 2대 0으로 승리하셨습니다. 그래서 미스티가지님이 이제 8강으로 가고요. 일단 두 분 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미스티가지님 축하드립니다.